새로운 재물인가? 순환은 자연의 법칙일지니 사라질 때가 되었을 뿐이다.
북풍이여, 우리에게 힘을!
열심히 할게요. 달콤한 응원!
준비됐습니까? 제가 살아남은 것은 이 순간을 위해서였군요.
촌스러워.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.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?
잔재주는 통하지 않아요.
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. 어서와, 나의 왕국에. 부디 천천히 즐겨라.
이러다 차가 식겠어요.
가을 낙엽이 되어 흩날려라. 제가 늦지 않게 왔군요. 도의를 벗어난 자에게 합당한 심판을!
어, 해파리다. 공연 시작! 다 같이!
알겠어요.
내가 나설 차례인가? 이리 안 와?
낮잠 시간인데.
지켜내는 것이 제 일이죠.
당신의 수는 모두 읽었어요.
전방의 적군입니다.
어리석은 아에로다. 하?
방으로 돌아갈래. 핫! 샤라라랑 팡! 날 상대하기엔 백만 년은 일러. 이 몸은 최강 모델을 만든 천재.
감히 내 작업을 방해!